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잔잔하던 토트넘 공격수 영입 소식에 뜨거운 감자가 나타났습니다. 지난 시즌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본머스의 스트라이커 솔랑케에게 토트넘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솔랑케가 어떤 선수인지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랑케는 1997년생 26살이고요. 잉글랜드 국적을 가지고 있으며 키 187에 몸무게 80이라는 건장한 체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발을 주로 사용하는 공격수입니다. 자, 그럼 도미닉 솔랑케는 어떤 장점을 가진 선수길래 토트넘이 원하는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랑케의 첫 번째 장점은 몸쓰는 능력입니다. 그 몸쓰는 능력의 정점을 보여준 게 지난 시즌 루턴타운전 득점입니다. 루턴타운의 하시오카를 상대로 아예 엉덩이를 아래로 빼면서 뒤로 눕는 듯한 자세를 가져갑니다. 그러면서 무게중심을 낮게 가져간 덕에 웬만해선 밀리지 않죠. 그리고 이 몸을 쓰는데 체력을 쓰는 와중에도 눈은 계속 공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든든한 몸으로 수비에게 밀리지 않으며 공을 깔끔하게 자기 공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이 역시 몸에 힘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동작이죠. 그리고 거의 3명에게 둘러싸인 상황에서 뒷발로 공을 빼며 재치있게 앞으로 전진합니다. 그리고 골키퍼와 1대1 상황이 되었는데 여기서 강하게 슈팅하지 않고 툭 찍어 차면서 완벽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올 시즌 솔랑케의 득점 중 가장 멋진 골이 아닌가 싶습니다. 솔랑케의 두 번째 장점은 수준 높은 슈팅 기술입니다. 공을 어느 방향으로 슈팅할지, 어느 타이밍에 맞출지, 발의 어느 부위를 갖다 댈지, 어느 강도로 슈팅할지까지 여러가지 요소가 합쳐져서 슈팅 퀄리티가 나오는데 솔랑케는 높은 퀄리티의 슈팅을 만들어내는 슈팅 기술이 아주 탁월합니다. 지금도 사이드 쪽에서 cutback이 오니까 빠르게 달려가며 공을 맞출 수 있는 위치로 뛰어갑니다. 여기서 자기 몸보다 공이 조금 뒤쪽으로 왔어요. 그래서 강력한 스윙이 불가능했는데 거기서도 당황하지 않고 발 방향만 바꿔서 반대편 골대에 밀어넣는 솔랑케입니다. 지금도 본머스의 역습 상황이고요. 솔랑케가 공 쪽을 쳐다보면서 공간 쪽으로 뛰어갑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땅볼 패스가 들어오는데 이 공을 잘못해서 앞으로 조금만 길게 가져가도 상대 수비가 뺏기 쉬워지는 공이죠. 컨트롤이 중요한 순간입니다. 여기서 이 공을 왼발 열면서 몸을 한 바퀴 돌리며 오른발 슈팅각을 잡아놓는 솔랑케입니다. 이렇게 컨트롤한 판단이 상당히 좋았는데 등으로 막음과 동시에 자신은 다시 주발로 슈팅할 수 있는 포지션이 되죠. 그리고 돌자마자 공간이 더 열려있는 far post가 아닌 니어 포스트로 끊어찹니다. 골키퍼는 역동작에 걸리며 실점하게 되죠. 지금까지 이렇게 움직임, 공을 지키며 도는 것, 그리고 슈팅 방향의 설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솔랑케의 슈팅 기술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솔랑케의 또 다른 장점은 압박 능력입니다. 본머스의 이라올라 감독이 강력한 압박을 베이스로 한 전술을 사용했기 때문에 솔랑케 역시 전방 압박에 익숙합니다. 압박의 기수 역할을 하면서 전체적인 전방 압박의 방향을 결정하고 상대를 구석으로 몰아내는데 익숙합니다. 토트넘도 평소에 전방 압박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선 토트넘의 전술에 적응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또 다른 장점은 괜찮은 off the ball 움직임입니다. 이 선수의 최대 장점이라고 말할 순 없지만 몸의 사이즈가 큰 것 치고는 생각보다 움직임이 유연합니다.
지금도 옆에서 드리블하는 동료를 보면서 일반적으로 앞으로 전진하죠. 그러다 갑자기 수비수 앞쪽으로 잘라먹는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이런 급격한 속도 변화가 상대 수비를 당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슈팅까지 가져가 보는 솔랑케죠. 물론 수비가 디펜스를 잘했습니다만 움직임 자체는 유연했습니다. 솔랑케의 마지막 장점이자 가장 강력한 장점 중에 하나는 제공권입니다. 지금도 센터백 사이에서 크로스가 올라올 위치에 딱 대기하고 있고요. 몸을 띄워놓고 머리를 오히려 뒤쪽으로 빼면서 공의 반발성을 적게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헤더 방식이 골대를 넘어가지 않게 만들어주죠. 이렇게 자신의 점프 정점에 오는 공이 아니었는데도 머리를 뒤로 당기면서 상당히 수준 높은 헤더를 구사합니다. 또 다른 헤더 득점 장면인데요. 이건 크로스가 감겨 들어오는 게 아니고 공의 밑둥을 찾기 때문에 약간 풍선처럼 날라옵니다. 체공 시간이 길었다는 말이죠. 그때 솔랑케가 알맞은 타이밍에 뒤에서 러닝 점프합니다. 높이로 봤을 땐 수비수가 더 높은 것처럼 보이지만 수비수는 점프 타이밍을 잘못 잡았습니다. 지금 정점에 가있기 때문에 이따가 공이 올 땐 나중에 뛴 솔랑케가 유리해지죠. 이래서 점프 타이밍도 중요한 겁니다. 공을 잘 보면서 나중에 뛴 솔랑케가 결국 최종적으로 헤더를 성공하게 되고 이 공은 기가 막힌 궤적으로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점프 뛰는 타이밍, 정점에서 머리로 공을 세게 밀 수 있는 목의 힘, 이런 곧은 자세를 유지하는 코어의 힘, 이런 것들이 확실히 헤더에 유리하게 발달되어 있는 솔랑케입니다. 솔랑케는 잘라먹는 헤딩도 곧 잘합니다. 지금도 얼리 크로스가 올라오고요. 수비 앞쪽에서 공을 먼저 잘라먹으면서 멋진 헤더 득점을 성공하죠. 크로스 궤적에 대한 예측 능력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도 안쪽으로 얼리 크로스가 들어가고 있고요. 혼자만 정확한 타이밍에 떠서 헤더를 성공시킵니다. 그런데 이 헤더를 성공시키는 골대와의 거리가 되게 멀었는데도 머리의 힘으로 충분히 골대 안에 집어넣을 수 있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그렇다면 솔랑케의 부상 이력은 어떨까요? 제가 이런 컨텐츠에서 선수들의 부상 이력을 많이 확인하게 되는데 솔랑케 정도면 충분히 깔끔한 편인 것 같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은 부상이 아예 없었고 전전 시즌 역시 큰 부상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부상 때문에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해야 할 선수는 아니라는 거죠. 솔랑케는 사실 기대받는 유망주였습니다. 첼시와 리버풀 같은 굵직한 클럽을 거치면서 차세대 스타가 될 재목으로 항상 거론이 되었었죠. 그래서 기대를 받으며 이적한 리버풀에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고 본머스로 팀을 옮기게 됩니다. 하지만 본머스에서 제대로 터졌다고 볼 수 있는 시즌은 딱 두 시즌인데요. 보라색으로 표시한 21-22 시즌, 빨간색으로 표시한 23-24 시즌입니다. 근데 보라색으로 표시한 시즌은 프리미어리그가 아닌 챔피언십일 때입니다. 즉 프리미어리그에서 터진 건 지난 시즌이 처음이라는 거죠. 이런 유형이 잘 안되면 한 시즌 반짝이라는 얘기를 들을 수가 있는데 특히 조금 더 높은 수준의 팀으로 갔을 때 그전만큼 퍼포먼스가 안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토트넘에 솔랑케가 온다면 그런 유형이 아니길 바라야겠죠.
윙어 영입설만 무성했던 토트넘에 스트라이커 영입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이제서야 꽃을 피게 된 본머스의 솔랑케입니다. 과연 토트넘은 솔랑케를 영입하고 최전방 고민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비슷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